한번 와도 좋을 것 같아. 와! 왜 이용해? 안녕하세요. 두 번째 대록산 왔어요. 대록산은 큰사슴이 오름이라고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입구 입산 통제 돼 있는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아니야. <laughs> 다행히 저희 다시 지금 오름 올라가고 있어요. 아, 또 일로 유채꽃밭 일로 오는 길이 있는 것 같기도 하다.
정상 가는 길로 갈 거지.
네. 둘레길도 가고 정상도 한번 가보자. 지금 대록산 정상 가는 길 있고 둘레길 가는 길이 있어가지고 둘레길 일단 돌고 정상을 가볼까 합니다. 여기 둘레길도 억새가 너무 예쁘게 피어있어요. 여름 같네. 덥다 더워. 해가 있어야지 억새가 훨씬 빛나고 예뻐. 둘레길 걷고 있습니다. 선크림 발랐죠 언니?
네.
<laughs>
고마워요. <laughs> 저의 얼굴 걱정해 주셔서. 가면 또 새로운
계단이 나오기 시작했어 이제. 역시 오름이 오름이군. 둘레길 반대편에 길이 있을 것 같으니 그쪽으로 이따 내려갈게요. 훈련하러 한번 와도 좋을 것 같아. 정상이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정상이 아니었습니다. 다시 오르막 계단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좀 뭐라 그러네.
땀이 엄청나. 다시 여름이야.
상이 땀 나는 거 보세요.
산이 아니고 땀이라고 친구들이.
아, 땀이.
<laughs> 아, 다시 여름이에요 여러분. <laughs> 억새만 있지. 제주도는 다시 여름. 계단 지옥이었어요. 계단 지옥. 아니, 이렇게 땀이 날 수가 있나? 여러분 가을인데 지금 10월이거든요. 땀이 어마어마하게 납니다. 아, 간마장길 여기로 가면 따라비 오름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정상인가? 아, 따라비 오름도 옆에 있고. 정상 도착이다.
여기가 정상인가 봐요?
그렇습니다. 좋네요.
그러네요.
와, 한라산 view 멋있다. 와. 아, 여기 쫄면 간마장길. 정상 찍고 지금 이제 하산합니다. view가 너무 멋있어요. 한라산 view라서 오늘 날씨도 좋고 잘 보입니다, 한라산이. 와, 내리막은 진짜 막 그냥 내리막입니다. 아, 억새 너무 예쁘다.
네. 차라리 모르는 게 나았어요.
아, 저희는 다 내려왔습니다. 이제 둘레길로 해서 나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러네.
이렇게 내려가면 되겠다.
근데 일로 갔는데
우리는 계속 좀 더 걸어간 거지. 지나쳐간 것 같아. 일로 왔는데 들어서 정상? 아니, 둘레길로 갔나? 영상 보면 알겠죠? <laughs> 의문이다.
네, 그러겠죠. 아니야, 근데 정상으로 간 것 같기도 해.
그죠?
왜냐면 이쪽에서 우리가 초입에서 뭔가를 찍었잖아요.
그쵸. 여기 시야 있었다고? 지금 잘 길은 모르지만 찍어봤을 때 일로 내려가면 그 주차장이 나온다고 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 숲도 너무 예쁘다. 지금 방금 꽁이 갑자기 <laughs> 푸다닥 하고 날아갔네. 진짜 깜짝 놀래. 소리를 꽥 질렀네.
꾀처럼 귀엽진 않았지.
저희가 아까 일로 갔는데 내려오는 길은 이쪽이에요. 오케이? 다 왔다. 아까 10시 한 16분 정도 시작을 했는데 지금 11시 27분이에요. 소요 시간은 1시간 정도면 넉넉하게 사진 찍고 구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록산, 큰사슴이오름. 억새 진짜 올해는 실컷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실컷 억새 구경하고 있어.
다 맞네.
대록산 영상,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생각해야 돼.
맞아. 이제.